네, 여보세요? 네? 돈가스요? 무슨 돈가스요? 아니, 등심 돈가스 말고요. 무슨 말씀하세요? 네. 네, 아닌데요. 네. 아, 배고파. 돈가스나 먹자. 어, 규태야? 어디야? 왔어.
또 떨어졌냐?
어.
뭐 이번에 경쟁률도 높지 않았다면서.
그러니까.
이참에 너도 포기해.
뭘 포기해.
나랑 같이 장사나 하자. 어? 내가 네 월급주 정도 된다.
내 꼬라지가 이래도 난 평생 작업하다 죽으련다.
에휴, 고집은. 근데 뭐 그 똥고집 없으면은 예술도 못해.
그렇지.
<laughs>
뭐 마실래?
맥주 있냐?
야, 너 술집 사장님이 맥주가 질리지도 않냐?
어, 평생 맥주 마시려고 이 그림 때려치고 가게 차린 건데.
재능이 없어서가 아니라. 맥주 없어. 커피 마셔.
야, 말은 똑바로 해라. 재능은 내가 제일 있었다.
야, 말은 똑바로 하자. 교수님이 내가 제일 재능 있다고 했어. 너가 제일 재능 없다 그랬고.
야, 제일 재능 없는 건 수현이었지.
수현이? 아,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야, 근데 그 수현이가 제일 잘 나간다.
아, 그러니까. 아, 세상이 졸라 웃겨.
그니까 세상엔 재능이 다가 아니야.
아, 나 최근에 수현이 보고 왔다.
수현이 보고 왔다고? 수현이 지금 바쁠 텐데.
바쁘기는 개뿔이지. 야, 봤냐?
이게 뭐야?
수현이가 지 그림 하나 샀다고 피드에 올린 건데.
이거라고?
야, 씨. 그러니까 이걸 샀다고. 아니, 내가 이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수현이 작업실에 놀러 갔어.
이거 뭐라고?
어.
어때?
어떠냐고? 아, 어딨냐. 심혈을 기울였다. 어때 보이냐?
그냥 점이네.
그래, 그냥 점. 이게 다야.
수현이는 뭐래?
아, 그 새끼 말하는 게 더 웃겨. 어? 이 점에는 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느낌이 있대. 그러면서 복합적인 여러 가지 감정이 든다나 뭐라. 그 새끼 지가 무슨 진짜 예술가인 줄 알아. 아, 제일 재능도 없던 놈이.
아, 열내지 마. 너가 왜 그렇게 열내?
야, 어떤 그림인지 대충 알겠지?
뭐 대충?
수현이가 이 그림 얼마에 샀게?
작가가 누군데?
마슈리.
마슈리?
들어봤어?
응?
아, 저기 남미 어디에 무슨 작가라는데 처음 듣지? 아니, 너라면은 처음 듣는 작가의 이 점 하나 있는 작품을 사겠냐?
어, 나라면은 잘 모르겠는데.
수현이는 이거 보지도 않고 샀어. 얼마에 샀을 것 같아?
잘 모르는 작가지만 그 수연이가 샀고 사이즈가 20호면은 한 300.
1800.
1800?
그래, 1800.
와, 미친.
완전 오바지. 완전 미쳤지? 진짜 미쳤지?
와, 수연이 대단하다.
어?
김수현 졸라 멋있네. 하긴 수연이 돈 잘 벌잖아.
너는 머리가 그렇게밖에 안 되냐?
넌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아니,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어, 딱히.
아니, 우리 수현이가 돈 처바르면서 잘난 체하는 게 안 보여, 넌.
너는 무슨 그렇게까지 생각하냐?
아, 걔 완전 다른 사람 됐다니까? 야, 우리하고는 다르다고 생각한다고.
아이, 그건 아니지.
아, 그래, 그건 아닌데 걔는 그렇게 생각한다고. 왠지 알아? 이런 그림 샀으니까.
야, 지가 좋아서 산 건데 뭐.
지만 좋으면 뭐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 이거야?
피해주는 게 없잖아.
아니, 피해가 있지. 아, 미칠 것 같아, 내가. 상처받았어, 내가. 야, 그럼 피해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배가 아파서 그런 게 아니라, 뭐 수현이가 아니, 그 거만 떠느라고 정신 못 차리고 그런 게 난 진짜 미칠 것 같아, 내가.
너 뭐 그렇게 화를 내고 그래. 야, 걔 원래부터 자기가 좋아하는 그림만 사고 싶다고 예전부터 말하고 다녔잖아.
예전에도 우리니까 같이 웃고 떠들었지. 야, 그 새끼 지금 같이 웃지도 않아.
야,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아니, 내가 시덥잖은 농담을 했는데 웃지도 않았어.
야, 지금은 그렇게 살고 싶나 보지. 그냥 그러려니 이해하자.
아니야, 난 이해 못해.
너 그럼 평생 수연이 안 볼 거야?
그 새끼 계속 그러잖아? 그럼 난 안 봐.
아이고, 참 너도 너답다.
아, 뭐가?
응? 수연이다.
그 새끼 나한테 전화도 안 오고.
아, 김 작가, 어쩐 일이야? 바쁠 텐데. 아, 지금? 작업실인데. 근처에 있다고? 술이나 한잔 하자는데. 지금 여기 규태도 있는데.
아이씨.
아, 그럼 셋이 같이 보자고? 참치? 규태 아직도 참치 좋아하지? 응. 그래, 알았어. 이따 봐. 응. 야, 수현이가 오랜만에 셋이 보니까 참치에 쏘겠다는데?
잠시 맞아?
어. 야, 너 있으니까 일부러 참치 먹자고 한 거 같은데. 갈 거야?
에이구, 너나 정신 차려, 이 인간아. 가자. 어, 야, 가게는?
오늘 닫지 뭐.
어, 그래도 돼?
어, 우리 가게 운영 방식이야. 빨리 가자.
에휴.
아싸.